안녕하십니까, 노선호입니다. 팔월 칠일 금요일 밤입니다. 아, 오늘도 주식시장은, 음, 거침없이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장중에 좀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긴 했는데 막판에 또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시장이 강세장이긴 강세장이구나, 어, 좀 그런 걸 느낄 수 있었던, 음, 하루였습니다. 어, 일단은 미국 시장부터 좀 마감 시황 뭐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자, 다우지수도 강세장입니다. 영 점 육팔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 영 점 육사 퍼센트 상승. 나스닥 지수는 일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만 천백 포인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미국 시장은 실업지표가 안도세를 보였고 또 코로나십구 확산세의 둔화세 이런 모습들이 호재로서 작용을 하면서 상승을 했습니다. 우리 시장은 이제 미국 시장 상승 영향으로 상승 출발을 했고요. 그렇지만 오전에 삼십 분 정도는 뭐 힘을 내줬지만 그 이후에 좀 급격하게 차익 실현 매물들이 좀 출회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오전장은, 음, 기관 쪽에서 전기전자, 화학업종 위주로 상당히 좀 매도세를 내놨고요. 그러면서 시장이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특히나 트럼프가 틱톡과 위챗에 대해서 금지 관련 행정명령을 발표하자 미중 마찰 우려로 계속적으로 좀 낙폭이 심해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뭐 그런 영향으로 중국 시장의 움직임도 보시면은요, 상해 종합주가지수도 오전장에 상당히 좋지 못했어요. 상해도 오전장에 상당히 좋지 못했고 그런 영향으로 뭐 계속적으로 좀 좋지 못했습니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국 시장이 장 막판에 또 급반등을 합니다. 우리 시장은 역시 중국을 따라가죠. 그래서 오후장은 역시 또 중국 시장 반등 영향으로 다시 한번 낙폭을 줄이면서 구 점 영육 포인트 정도, 어, 상승 마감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중국의 오늘은 이제 칠월 수출입 통계가 발표되었는데요. 중국의 경제지표는 좋게 나왔어요. 수출이 시장 예상치를 상회했고 결국은, 음, 중국이 코로나가 가장 먼저 터졌고 가장 먼저 타격을 받았고 가장 먼저 회복 국면에 접어들고 있죠. 그에 따라서, 어, 칠월 달에는, 음, 상당히 좀 예상보다 강한 성장세를 기록했다는 게 오늘의, 에, 칠월 수출입 통계를 통해서 좀 알 수 있었던, 음, 부분입니다. 그래서 중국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도 사실은 지금 상당히 좀 경제 정책을 잘 하고 있고 경제가 잘 돌아가고 있는 나라 중에 하나예요. 그러다 보니까 주식시장도 거침없이 상승을 하고 있고, 어, 과연 정말 어디까지 상승을 할지 뭐 기대가 되는데, 뭐 이럴 때일수록 좀 뭐 차분하게 대응하자, 뭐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음, 미중 간의 갈등, 그리고 최근에 보면 미국과 뭐 캐나다 간의 갈등 소식도 어, 들려오고 있습니다. 캐나다산 알루미늄에 미국에서 관세를 부과했고요. 캐나다도 동일 금액의 관세를 신속하게 부과할 것이라고 발표하는 등 지금 미국과 캐나다 간의 갈등 이슈가 좀 새롭게 부각되었다. 이런 점들에 대해서는 한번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입니다. 이제 미국 고용지표 발표가 이제 오늘은 이제 나올 것이고요. 어, 오늘 밤 미국 시장, 내일 새벽 마감 이후에 다시 한번 또 제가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장은 지금 뭐 상당히 좀 강한 모습이고, 그러니까 다음 주에도 시장은 강할 것 같아요. 시장은 계속 강할 것 같고, 지금 이제 한 이천이백팔십 포인트가 어제 기준 십일 선이고 계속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이천삼백 선 정도. 그러니까 이천삼백 선에 눌림목이 오면은 좀 적극적으로 매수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단기적인 관점에서. 뭐 어차피 아직 공매도 같은 게 시작된 것도 아니고, 어, 지금 특별히 뭐 큰 악재가 나올 건 없어요. 미중 간의 갈등은 계속 이어지고 있고, 뭐 계속 좀 시간이 걸릴 뿐이고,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이제 대선을 앞두고 뭐랄까 좀 중국에 대해서 카리스마를 보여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인 거고요. 그렇지만 또 미중 간의 갈등으로 미국 시장이 하락해버리면 트럼프 대통령의 재선은 또 물 건너가기 때문에 하락을 원하지는 않습니다. 그런 점을 생각을 해봤을 때, 변동성이 확대됐을 때 조정시는 매수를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보면은 종목별로 살펴봤을 때 그동안 계속 상승했던 엘지화학 오늘도 구 퍼센트대 상승을 보였어요. 아, 며칠 동안 좀 주춤거려서 아, 이제 좀 조정받으려나 했는데 오히려 오늘 또 구 퍼센트 더 상승을 해버렸습니다. 이차전지가 연일 상당히 좀 호평을 받고 있고요. 전기차 시장 확대, 뭐 주가 재평가 기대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어, 엘지화학 상당히 좋고, 삼성 에스디아이도 삼 점 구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면서 오십만 원까지, 지난번에 제가 오십만 원까지 상승 여력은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오늘 드디어 오십만 원은 넘었어요. 오십만 구천 원까지 상승을 하고 윗꼬리를 좀 단 사십팔만 팔천 원대 기록을 했습니다. SK이노베이션 오늘도 십이 퍼센트대 달렸습니다. 어제가 좀 윗꼬리를 달아서 아 그래도 십칠만 원 정도가 좀 단기 고점이 아닌가. 음. 월봉상 봤을 때 월봉상 봤을 때 사실은 한 십육만 사천 원 정도, 그리고 뭐 주봉상 봤을 때도 한 십육만 사천 원, 십육만 오천 원 정도가 단기 저항 권역이었는데요. 어제 이제 그 저항 권역에서 살짝 좀 막히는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 또 한 차례, 어, 큰 폭의 상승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런 이차전지 전기차 테마주들 조정을 보이면 어쨌든 매수를 해야 될 종목들이고요. 올해 시장의 주도주는 확실해요. 상반기, 하반기. 그러니까 엘지화학이 상반기부터 계속 주도주였잖아요. 상반기 코로나 이전에 주도주였고요. 그 이후에 지금 상당히 하반기에도 주도주기 때문에 주도주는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강세장에서 주도주는 한번 탄생하면 변하지 않는다. 이런 점들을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어, 자, 오늘은 그리고 오랜만에 항공주 한번 분석해 볼게요. 항공주. 어, 오늘은 음, 항공주들이 상당히 또 나르는 날이었어요. 미국 국무부에서 성명을 통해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자국민에게 부과했던 전세계 해외여행 금지 권고를 해제한다고 밝혔어요. 그래서 뭐 우리나라, 영국, 프랑스, 뭐 스페인 이렇게 유럽 대부분의 국가들의 여행 금지에서 여행 재고로 하향 조정되었고, 미국인들이 이제 그런 국가에 여행을 하는 게 가능해졌습니다. 다만 여전히 미중 간의 갈등이 있죠. 그래서 중국과 브라질에 대해서는 여행 금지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어쨌든 미국 국무부에서 전 세계 여행 금지 경보를 해제했다는 소식. 대한항공 어제 이제 실적 발표를 했었는데 대한항공이 흑자 전환을 했어요. 오히려 여객 부분은 상당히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화물 부분의 수혜로 인해서 흑자 전환을 기록했다는 소식이 들으면서 오늘 뭐랄까 십삼 퍼센트대 갭상승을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장, 장대 음봉을 맞았는데 결국은 지금 뭐 만 칠천 원 이 정도 바닥권이잖아요. 바닥권 뭐 더 떨어질 데도 없어요. 대한항공이 천하의 대한항공이잖아요. 국내 최고의 항공주. 대한항공이 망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만 칠천 원대에서 계속 저점을 기록하고 있고, 결국은 이렇다면은 만 구천백 원인데 만 팔천 원 정도 오면은 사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만 팔천 원 정도 오면 다음 주에 매수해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 아시아나항공도 한번 보죠. 아시아나항공. 아시아나항공은 사실 이제 증거금 백 퍼센트 종목이고 이런 종목들은 뭐 제가 선호하는 종목은 아닌데요. 역시 마찬가지 그래도 이 등 항공주잖아요. 아시아나항공. 어, 뭐 금호 그룹의 문제가 있었던 거고, 어, 아시아나항공이 뭐 그렇게 크게 뭐 부도날 정도의 회사는 아니니까요. 좀 살펴보면은, 음, 한 삼천칠백 원 이 정도에서는 나름대로 버텨주잖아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으니까 뭐 사천 원대에서는 뭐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도 무리가 없겠죠. 손실 가능성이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사천 원 정도에서는 아시아나항공 충분히 좀 관심 있게 지켜보셔도 됩니다. 호텔신라 보세요. 호텔신라. 항공이 가면 당연히 여행주도 가는 거고, 어, 호텔신라도 당연히 가는 거죠. 호텔신라 삼 퍼센트 오늘 상승을 했는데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코로나 이후에 에, 상승을 했다가 다시 또 주춤을 거렸고 육만 오천 원, 여기서 뭐 더 빠질 게 없잖아요. 코로나 때도 육만 칠백 원이었는데요. 그래서 뭐 얘도 칠만 원 정도 오면은 뭐 저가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어쨌든 계속 순환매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주도주에 대한 그런 매수세도 필요하고 또 낙폭 과대주, 더 떨어질 데가 없는 하방 경직성 있는 종목들에 대한 매수세도 필요, 필요하다. 그렇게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기 바라겠고요. 어, 주말에도 제가 계속적으로 인사드릴 테니까 알림 설정.